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패치 내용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랭크전 관해서 소식이 떴는데요. 랭크전 이공이공 특별 시즌 갓크전이라는 내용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갓크전, 딱 봐도 랭크전을 이제 갓모드를 적용시킨다는 얘기겠죠. 시작은 삼월 이십육일부터 사월 구일까지 이렇게 이 주간 진행이 되고요. 이십육일, 이일, 구일 총 이 주간 진행을 하는 거죠. 자, 가크전에서는 어떤 점이 변경이 되나요? 매칭 방식, 파티가 가능합니다. 이제 인원을 초대해서 내 친구들이랑 같이 플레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배치고사 실력 측정 방식을 변경했다고 합니다. 배치고사 다섯 판 진행 시 전 시즌의 최종 알피가 반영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이번 시즌만 그럴지 다음 시즌도 그럴진 모르겠지만 일단 이번 시즌은 그 전 시즌의 어, 랭크를 바탕으로 하지 않는다는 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본인 인증 시스템 적용, 이제 넥슨 오티피 등을 활용을 해가지고 핵을 막겠다라는 취지로 본인 인증을 해야 랭크전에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파티 시스템도 열어놓은 거고 어느 정도 핵을 떠나서 안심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겠죠. 자, 랭크전 이공이공 특별 시즌 갓크전 어떤 맵으로 진행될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갓모드의 맵들이 출연을 합니다. 삼보급 갓, 갓모드, 갓모드 시즌투, 드래곤로드, 프로방스, 크로스포트까지 이렇게 다 등장을 하고요. 이러면 삼보급 그냥 갓모드랑 더 갓모드랑 어떻게 구별을 할진 모르겠지만 일단 뭐 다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 시즌 가크전 챌린지 퀘스트, 이번에는 이벤트가 굉장히 중요해요. 가크전에서 다섯 회 플레이하기부터 시작해서 열다섯 회 플레이하기, 이렇게 하면 오만 경험치, 엠포, 에이케이, 니케 뭐 이런 식으로 주고요. 뭐 윈체스터, 마크 삼 권, 티알지, 그리고 킹갓 일, 이, 나구사까지 삼십 일 챙겨주는 모습이고요. 모든 퀘스트를 완료했을 때 확실히 좋은 보상을 주게 되네요. 그리고 이 주차 챌린지 퀘스트를 한번 볼게요. 가크전에서 다섯 회 플레이하기부터 시작해서 가크전에서 칠십 킬 하기까지. 음, 요번에는 좀 많이 요구, 노력을 요구하는 그런 퀘스트인 것 같아요. 대신 보상도 빵빵 하니까요. 모든 퀘스트를 완료했을 때 범택, 테킷인가요? 테킷, 테킷 맞는 것 같아요. 플라워 영구제를 준다고 합니다. 그 플라워라고 하면은 기존에 있는 스킨을 갖다가 사용한 건가요? 뭐 하여튼 설치 키트을 준다고 하고요. 이거는 영구제입니다. 네, 이렇게. 근데 잠깐만요. 아, 크리스 있네요. 예, 크리스 칠 일까지 해가지고 모든 니케 마이건들을 조금 뿌리는 그런 모습으로 가게 됩니다.
음, 랭크전에다가 갓모드를 한다라. 어, 저는 개인적으로 뭐 그냥 시범적인 랭크전으로서 이 주간 진행을 하는 거니까 뭐 그렇게 나쁠 거라고 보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랭크전이 똑바로만 돌아와 준다면은 저는 어느 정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이 주 동안 이제 레전드 많이 많이 찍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오늘은 여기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녹화 종료.
Close my eyes, I get right away. Am I